우니야, 우니야, 이리 와. 아, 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그리고 와! 우니! 우니가 이제 곧 완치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마 일주일쯤 뒤에 있으면 깔때기를 풀게 될 것 같습니다. 우니가 목이 너무 간지러우니까 자기 긁어달라고 엄청 앵겨서 원래 이렇게 무릎에 앉아있는 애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목만 긁어주면 오, 오이구 이렇게 눈을 감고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무릎냥이가 되었습니다. 물론 깔때기를 벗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온 이유는 얍! <laughs> 아! 이거 때문이에요. 제가 네이쳐스버라이어티? 생식본능이라고 부르는, 자기 건 거 너무 용케 아는 것 같아. 생식본능이라고 부르는 인스팅트, 토끼고기, 연어 등등 조금씩 샘플러를 보내서 <laughs> 고양이한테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미리 맛보기를 보내주는 그것을 제가 신청을 해봤습니다. 생식본능 사이트에 들어가서 주소만 입력을 하면 착불로 이걸 보내주고 계세요. 관대하게, 관대하다. 몇 그램인지는 안 나와 있네요. 근데 셋, 넷, 다섯 개 이걸로 오늘 우니가 어떤 맛을 좋아하는지를 테스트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음. 오, 되게 되게 자세하고 길게 나와 있네. 일반 사료보다 세 배의 생고기가 들어간대요. 오, 우니 이거 봐. 이거 봐. 오. 귀여워. 칠면조 고기, 토끼고기, 엘아이디 토끼고기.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고양이들 알레르기가 없도록 해주는 그런 사료로 알고 있어요. 생식 본능 cat, 이게 약간 보통 같은 건가? 연어 cat, 오리고기 cat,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네요. 과연 우니는 뭘 좋아할지? 그냥 뭐가 좋아? 오! 토끼고기를 집었어! 우리 애기 돌잡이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우리 아이가 토끼고기를 집었어요! 예! 음. 그럼 한번 제가 잘 담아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간 특징이 토끼고기는 확실히 색깔이 엄청 진한 느낌? 아가씨 진짜 조금만 고정하시고. 생식 본능 cat, 이게 알갱이가 제일 작고요. 칠면조랑 오리가 색깔이 좀 비슷한 약간 황금 색깔 느낌? 그리고 연어가 좀 중간인 느낌이에요. 이게 부산물 출처를 모르는 고기를 쓰지 않고 다 출처가 확실한 고기만을 사용한 좋은 고기만 쓴 holistic 등급 사료거든요. 저는 사실 우니가 연어나 토끼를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얘네는 엄청난 특징은 없지만 그래도 괜찮은 거고, 연어는 뭐 면역에 좋다 그러고 토끼가 가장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라 그래가지고 저는 토끼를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우니가 뭐를 먹을지는 우니의 선택은!
일단 다 열다섯 알씩 놨거든요. 그건 칠면조입니다. 제가 우니가 오리고기를 좋아하는 건 알거든요. 아가씨 어디 가세요? 우니야 배 안 고파? 어, 어. 첫 번째로 먹은 게 칠면조네요. 어? 맛있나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섯 개 먹었네. 씹긴 씹는 거야? 너 왜 씹는 소리가 안 들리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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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먹는다. 아, 얘, 아, 얘 호불호 없고 그냥 다 먹는 거 아니야? 잡식성인가요? 순식간에 세 개를 먹었어? 약간 다 잡숴보시고 결정하시려나 봐요. 우니야, 토끼 먹어봐. 토끼, 토끼, 토끼 맛. 오, 오, 먹, 먹는다. <laughs> 너무 고단백이 아니어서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토끼 잘 먹는다. 오, 토끼 잘 먹는다. 오, 씨. 어, 사료 냄새. <laughs> 지금 칠면조랑 토끼랑 비슷비슷한 상황. 다 먹는데? 아가씨, 오늘 만찬을 벌이시나요? 연어 어때, 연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연어 아니야? 연어가 호불호가 좀 갈린대요. 비린내가 나가지고. 근데 연어 오일이 동물들한테 진짜 좋다 그래서. 안 드, 안 드시잖아! <laughs> 이것도 먹어봐. 이거, 이거 먹어봐. 음. 고양이님 너무 똑똑하시네요. 배불러? 아니야, 이제? 끝났어? 배불러? 지금 대강 식사를 마치신 것 같습니다, 아가씨께서. 아가씨. 어, 생각보다 잘 먹어서 저는 좀 감동했어요. 원래 우니는 이즈칸 키튼을 먹고 있었는데 이즈칸이 너무 고단백이라서 좋지 않다는 얘기가 있대요. 그래서 사료를 바꿔보려고 생각을 하던 중에 학생분께서 저한테 뉴트리소스 치킨앤 현미를 추천을 해주셔서 그거를 한번 먹여봤었는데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깔아놓은 순간부터 야옹야옹 항의를 해서 저는 얘는 이즈칸이 그렇게 좋은가, 이즈칸만을 원하는가 싶어서 사실 이거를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거든요. 총 정리를 하자면 제일 잘 먹은 건 칠면조예요. 거의 뭐 여섯 알갱이 남기고 다 먹었고 거의 비슷한 게 엘아이디 토끼, 그리고 생식본능 캣도 먹긴 먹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토끼를 먹이게 될 것 같습니다. 원래 토끼를 먹이고 싶었는데 우니가 토끼를 좋아해줘서 지금 굉장히 기쁜 상태예요. 일단 오늘 바로 주문을 하고 우니가 앞으로 더 뭐 꾸준히 잘 먹는지, 이걸 먹고 뭐 화장실은 잘 가시는지, 건강 상태가 변화가 있는지는 계속 두고 봐야겠지만 holistic 등급이고 가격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성분을 다 알 수 있는 사료를 먹이는 게 저는 스스로 좀 안심이 되어서 좋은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잘 먹어줘서 너무 고마워 우니야. 우니야 이리 와. 이렇게 오라 그러면 안, 오지, 오진 않는데 무릎에 제가 앉히면 그래도 오래 있습니다. 그 정도면 무릎량이 인정? 응, 인정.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허챠밍입니다. 허챠밍입니다. 다 너도 나도 허챠밍. 죄송합니다. 우니가 생식본능 토끼 사료를 먹은 지 이 주, 삼 주 정도가 지났고요. 물론 기호도 테스트는 토끼를 너무너무 잘 먹었지만 시키고 나서 또 안 먹을 수도 있고 먹인 다음에 우니의 모질 상태라거나 화장실은 잘 가시는지 변의 상태는, 상태는 어떠하신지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한 다음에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시간을 조금 두었다가 다시 중간 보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모질은 확실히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뭐 우니는 항상 털이 부드러운 고양이였지만 <laughs> 털이 부드럽다는 말 긁으면 어떡해요? 지금 되게 차르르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좀 안 좋은 사료를 먹으면 퍼석퍼석한 느낌의 퍼, 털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차르르하고 기호도는 정말 좋아해요. 너무 많이 먹어요. 지금 약간 자율배식을 해도 되는 걸까 싶을 정도로 심심하면 가서 집어먹고 있고, 처음에 덩어리가 원래 먹던 이즈칸 키튼보다 조금 커져서 뭔가 토하는가 싶었는데 그냥 그거는 급하게 먹어서 토하는 것 같았고요. 토, 뭐 몸에 안 받았다, 뭐 알레르기 반응이 있었다 이런 건 전혀 없었고, 어, 화장실도 너무너무 잘 가셨고 화장실을 <laughs> 너무 잘 가셔서 조금 힘이 들 지경으로 화장실을 너무 잘 가시고 계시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저는 되게 좋은 사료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꾸준히 이거를 먹여보려고 해요. 어, 에, 우니가 잘 먹었던 게 엘아이디 토끼였던 것 같은데 엘아이디가 알아보니까 그 알레르기 개선에 도움이 된다. 이게 limited ingredient, 그러니까 토끼만을 사용한, 정말 좋은 토끼 고기만을 사용한 사료였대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더 비싸더라고요. 원래 조금 비-, 가격이 있는 편인데 조금 더 비싼 거예요. 그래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 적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비싼 토끼로 주문을 했고, 토끼를 잘 먹어서 토끼를 계속 먹여보고 혹시 뭐 우니가 질려한다거나 그러면 두 번째로 좋아했던 칠면조를 시키는 방법으로 기호도를 조금씩 조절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제 우니가 다 나, 나아서 나와서 안전, 안정된 건강캣이 되은 지 한 일주일 정도 되었기 때문에 어, 예전에 수요일마다 했던 우니의 수요특식도 다시 시작을 할 생각이고요. 앞으로 혹시 뭐 사료를 바꾸게 된다거나 조금 더 좋은 사료를 알게 되었다거나 하면 저의 영상을 보고 계실 고양이 집사님들, 고양이 묘주분들을 위해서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갑자기 이 이 장난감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오뎅 매니아였던 우니의 마음을 사로잡은 깃털 장난감입니다. 고작 깃털일 뿐인데도 우니가 워낙에 깃털 되게 좋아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정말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지금 눈을 못 떼고 있어요. 이게 안 보이시겠지만. 우니야. <laughs> 귀여워. 야! 우니 이리 와. 이리 와. 왜 안 오는데? 정말 나빴어. 자, 그럼 여태까지 우니 새로 바꾼 사료 리뷰였고요. 후후 후후 업데이트할 사항 있으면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니 안녕! 귀여워. <laughs> 안녕하세요, 차밍입니다. 어이구 이뻐. 생식본능 토끼에 대한 리뷰, 마지막 리뷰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지금 우니는 생식본능 토끼를 한 포대를 끝내고 세 포대를 다시 주문한 상태고요. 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호도는 정말 좋아요. 정말 잘 먹고요. 너무, 너무 잘 드셔가지고 잘, 잘, 잠깐 지금 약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실루엣이 둡둡해지셨어요. 오구오구. 좀 둡둡해지시고 그 사이에 아팠다거나 그런 적은 없었고 전에 먹이던 사료와의 차이점을 발견한 게 있는데 우니의 귀 청소를 정기적으로 해주면서 발견하게 됐어요. 근데 전에 이즈칸을 먹일 때보다 귀지가 훨씬 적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덜 기름진 사료여서 그런 건지 뭔진 모르겠는데 귀지도 적고 눈곱이 끼는 것도 확실히 덜해졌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지금 이 포대를 끝내면 칠면조를 먹여보려고요. 두 포대씩이나 먹으면 또 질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가끔 미야모아 몰트크림 정도 조금 주는 거 외에는 많이 간식을 주고 있지 않은데 실루엣이 조금 이렇게 보동보동해져가지고 이번 포대까지만 좀 지켜보고 자율배식을 해도 될지 안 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한 번 저 여행 갔다 온 동안 약간 훅 쪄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또 살짝 보니까 조금 조금씩 빠지고 있더라고요. 그때 제가 없어서 심심해가지고 음식을 더 많이 먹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잠깐 좀 쪘었다가 다시 안정기에 접어들고 있는 걸로 봐서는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혹시 고양이를 키우고 계신 참스터분들이 계시다면 생식본능 저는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 본인이 키우고 계신 고양이님께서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궁금하시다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생식본능 사이트에서 택배비만 내면 공짜로 샘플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먹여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생식본능은 리콜을 한 번 했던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는 리콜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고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아예 리콜을 한 번도 안 한 브랜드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먹이고 있고 이 리뷰가 고양이님 모시고 사는 참스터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고양이 물품들 구매하면서 괜찮은지 좀 오래 써보고 좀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찾아뵙는 정성 어린 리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그럼 아, 인사를 너무 많이 했어. <laughs> 안녕하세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그럼 안녕. 그래도 한 번 더. 그럼 안녕.